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 대표 이종민입니다. 여기는 강남, 대한민국의 중심 강남의 또 강남 헤리티지 뮤지엄 의전 차량을 하는 곳인데요. 초초초 럭셔리 의전 차량을 하는 헤리티지에서 만드는 스타리아 캠핑카인데 스테이라는 모델입니다. 헤리티지에서는 옆에 카니발도 있지만 스타리아 캠핑카 중에서도 풀 옵션, 완전히 풀 옵션으로 라운지 등급의 모든 옵션을 사륜부터 모든 옵션을 다 넣었고요. 거기에 사주식 팝업에 의전, 럭셔리한 리무진 시트와 3열의 완벽한 평탄화를 이루는 리무진 차박 시트가 들어가 있는 스타리아 초 럭셔리 캠핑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상 가격은 헤리티지 뮤지엄에서 파는 이 제품은 완벽한 풀 옵션인데요. 정상 가격은 9,200만 원입니다. 개소세, 부가세, 모든 옵션 포함해서 풀 옵션 한 가지만 팔기 때문에 9,200만 원인데, 이번에 봄맞이 고객 감사 대축제 파격 특가, 지난번 제일모빌에서 유로 떨이 판매가 때문에 너무 놀라셨는데요. 그래서 거의 지금 완판까지 했는데, 이번에는 초럭셔리 스타리아 캠핑카, 헤리티지 스테이 캠핑카를 놀랄만한 고객 감사 대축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상세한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헤리티지에서 만든 최고급 스타리아 라운지 풀 옵션 기반, 당연히 사륜구동이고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스테이 차량 보시면은 앞에 보면 에어댐, 스타리아 캠핑카에서 볼 수 없는 에어댐이 앞뒤로 되어 있고요. 측면에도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운지이기 때문에 앞쪽에 풀 옵션이고요. 바닥 마감까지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헤리티지만의 의전, 리무진 시트가 1열, 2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요트 플로어, 우드 플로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주행하실 때는 이 부분이 당연히 회전이 됩니다. 회전이 돼서 이렇게 의전으로 탈 수가 있고요. 도착하셔서는 다시 회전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열 시트를 앞쪽으로 조금 더 도착해서 이동을 하시면은 좀 더 넓은 공간에 앉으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도 순정 회전과 열선 통풍 기능이 들어가 있는 풀 옵션이고요. 이렇게 앉으시면 테이블에서 이렇게 와인 한 잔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4열에 보시면은 완벽한 평탄화를 이루는 전동 차박 침대가 들어가 있어서 의전으로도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차박을 할 때는 완벽하게 평탄화를 이뤄서 이렇게 언더 서포트가 올라가면 사실 열선이 나오기 때문에 담요만 있으면은 낮잠을 주무실 때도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더 넓은 공간을 쓰실 때는 이렇게 전동 팝업이 요 안쪽에 한 번 더 꺾여서 더 넓은 공간을 유지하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220V하고 12V 콘센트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식 팝업의 넓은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헤리티지 스타리아 캠핑카는 이렇게 차박을 하실 수도 있지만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의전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220하고 12V 콘센트가 있고요. 에바스체커 독일제. 저는 절대 중국산 무시동 히터를 쓰지 않습니다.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독일산 무시동 히터와 리무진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인산철 배터리 300A, 주행 충전기 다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스타리아가 진짜 공간은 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풀 풀 옵션인데요. 토출구도 요 상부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 300A, 주행 충전기, 무시동 히터 다 적용되어 있고요. 1열 리무진 시트, 3열에 완벽한 평탄화를 이루는 전동 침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스타리아 캠핑카지만 이 전체적으로 천정에 알칸테라 느낌의 샤무드 마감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고요. 요 느낌은 최고급 카니발 의전 차량인 헤리티지 카니발 의전 차량과 동일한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타리아지만 카니발, 최고급 카니발 의전 차량의 느낌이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게 최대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주말에 캠핑을 가지만 주중에 자가용으로 탈 때는 의전 느낌의 이 럭셔리한 공간감 때문에 헤리티지 스타리아 캠핑카 이 스테이 제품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주식 팝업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요. 2층에 올라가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을 안 쓸 때는 이렇게 마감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2층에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올라갈 때는 이 콘솔을 밟고 요 어깨를 밟고 올라가면 아주 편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2층에 올라왔는데 사주식 팝업이라서 공간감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이렇게 블라인드도 있고요. honeycomb 블라인드도 있고, 이 헤리티지만의 이런 마감, 매트, 그리고 위쪽에도 히터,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고요. 12V 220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panoramic sunroof가 있어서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panoramic sunroof에는 루마 썬팅을 헤리티지에서 또 의전업체다 보니까 했고요. 이렇게 좌우 이렇게 모기장이 있어서 시원합니다. 시원하게 들어오는 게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사주식 팝업은 요렇게 한 번 접히고 2단으로 두 번 접혀서 쓰시기에도 편안하고, AS, 모든 AS는 헤리티지 본사에서 책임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헤리티지 스타리아 캠핑카 스테이 모델은 진짜 놀라운 가격에 즉시 출고 가능한 한데, 놀라운 가격 문의는 전화로 1877-8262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최고급 스타리아, 지금 카니발 의전 차량 1억짜리 의전 차량이 아닙니다. 최고급 헤리티지 스타리아 캠핑카 팝업 루프, 위아래에서 4명이 주무시고 평상시 7명이 승차하실 수 있는 헤리티지 스타리아 캠핑카 스테이를 보셨는데요. 정상 가격은 물론 최고급 의전 캠핑카이기 때문에 가격이 있습니다. 헤리티지만의 고유한 이런 리무진, 최고급 리무진 시트와 이런 천정 알칸타라, 마감, 조명 이런 부분, 그리고 앞뒤 스타리아 캠핑카에서 볼 수 없는 유일한, 대한민국 유일한 에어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물론 판매가는 9,200만 원 가격이 있습니다. 정상 가격은. 근데 휙! 제일모빌 <laughs> 1톤 캠핑카에서 떨이에서 많은 성원을 보여주셨는데요. 이번에도 헤리티지 본사에서 가격을 확 쳐서 놀라운 가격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877-8262로 전화 주시거나 010-9325-0966으로 문자를 주시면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놀라실까봐 영상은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전화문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헤리티지 강남센터에서 패밀리카라반 대표 이종민이었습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